이 무시동 히터에서 나오는 이 열을 이 장치가 회수를 해서 이렇게 온수 매트를 이렇게 돌리는 거죠.
그래서 예, 온수 매트로 이렇게 예. 예, 예. 무시동 히터 예.
근데 무시동 히터 켜놨기 때문에 히터는 나오는 거고 원래대로.
예, 히터 바람이 나오는데요.
네.
배기가스의 온도는 200도예요.
네. 아, 그렇게 높아요?
예, 예.
여기서 회수해버리니까 버리는 열을 다시 회수하는 거니까요.
예, 여기서 싹 다 뺐습니다. 예, 예.
국내 최저가일 겁니다.
최저까지요.
이게 전기지게차잖아요.
예, 전기지게.
이 앞에 이상한 장치 갖다 놓으셨어요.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강원도 춘천의 캠핑스타에 방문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요 장치가 굉장히 색다른 개념인데요. 지금 차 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리프트를 올린 상태에서 지금 차박 스타렉스 캠핑카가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지금 이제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 토출구, 예, 매연 배출구죠. 배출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가운데에 좀 이상한 게 감겨 있죠. 요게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이 무시동 히터에서 나오는 가스 부분의 이 열을 이 장치가 회수를 해서 이 회수열로 온수 매트를 데워주는 그러한 기술입니다. 자, 캠핑스타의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이걸 개발하신 지가 꽤 오래되셨다고요?
예. 이거 개발한 지, 처음 개발한 한 10년 됐고요.
네. 네.
예, 상용화한 지 한 6년 정도 됐습니다.
아무도 사람들 몰랐던 것 같아요, 이걸 잘.
많이 모르죠. 근데 저희가 전체적인 시공은 뭐 한 1000대 이상 했으니까 상당수 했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지난해 저기 EBS 극한직업에도 소개가 됐던 내용입니다.
아, 무시동 히터 열 회수, 폐열 회수 보일러.
폐열 회수 보일러. 예, 예.
네, 그래서 여기 무시동 히터에서 나오는 그 매연이죠, 매연.
예, 예. 예, 예. 예, 매연이죠.
나오는 배기가스 나오는 부분을 감았는데, 요게 뭐예요?
매연가스, 배기가스. 예.
요거는?
아, 여기 스테인리스 주름관 속에다가 동파이프를 감아서 집어넣습니다.
아,
예.
자, 요게 지금 이제 밖에 나가서 볼 텐데 시연을 하고 있죠.
예, 예.
갖고 계신데 한번 나가서 한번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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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보시면 요겁니다. 요게 지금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건데, 요게 원래 이제 무시동 히터, 네, 배기가스 통이죠.
예. 예. 예, 배기 가스 나가는 이제 관이죠, 관.
네, 관이죠. 관이고 주름관, 스테인리스 주름관.
예, 관. 예, 주름관. 예, 스테인리스관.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동파이프를 감아서, 예, 감아서 열을 이제, 그리고 안에다가 물을 통과시키면 이제 열교환이 되는 겁니다.
아, 이게 동파이프 요걸 감았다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요걸 동글동글동글 감아서 여기서 열을 이제 동파이프가 열을 빨리 흡수하니까 좋으니까, 그죠?
예, 동글동글동글 감아서, 예. 빨리, 이제 열 전도율이 가장 높죠. 예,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요렇게 온수 매트를 이렇게 돌리는 거죠.
그래서, 예, 온수 매트로 이렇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요거 지금 온수 매트가 지금 만져볼게요.
예. 예.
뜨끈뜨끈한데, 보통 온수 매트는 이제 배터리를 통해서, 그렇죠.
전기 온수 매트를 많이 사용하시죠.
전기 온수 매트 캠핑 많이 쓰죠.
그런데 전기가 감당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지금 그 기존의 무시동 히터가 거의 뭐 하여튼 다 거의 달려 있다고 보면 되잖아요.
네.
상당수가 달려 있는데 그 무시동 히터만 가지고 겨울 난방을, 동계 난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영하 10도 내려가면 거의 나가서 이제 생활하기가 불편한데, 저희는 이 온수 매트를 사용하면 영하 20도에서 굉장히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다 이제 무시동히터 켜놓은 상태죠.
그렇죠. 무시동 히터 켜고.
근데 무시동히터 켜놨기 때문에 히터는 나오는 거고, 원래대로.
예. 예, 히터 바람이 나오는데요.
네.
그 무시동 히터에 제가 이제 느낀 바로는 그 토출구에서 나온 온도가 이제 65도, 60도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배기가스에 나가는 배기가스의 온도는 200도예요.
네. 아, 그렇게 높아요?
예, 예. 거의 3배 정도의 열이 이제 높은 온도의 열이 이제 버려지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저희가 전체 회수를 하면 여기는 뭐 당연히 200도니까 못 만지겠죠?
네.
이게 그 밤에 어두울 때 보면 이렇게 싹 빨개요. 근데 여기는 손으로 만질 수가 있습니다. 열을 완전히 빼서.
아, 여기서 회수해버리니까.
예, 여기서 싹 다 뺐습니다.
버리는 열을 다시 회수하는 거니까요.
예, 예.
여기 달려있는 거죠, 지금?
예, 달려서 지금 가동 중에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가 돌아가는 소리 들리죠?
예, 예. 여기 이제, 예, 배기가스가 이쪽으로 나오는데요.
여기도 감겨 있는 거죠, 밑에?
여기로 나오는데, 여기에 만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지금, 네.
예, 예. 이거 못 만집니다. 그냥 이거 하면, 만지면 그냥 화상 입어버립니다.
아, 근데 여기는 만질 수가 있다.
예, 만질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게끔 회수 장치가 된다.
예.
자, 요거 이렇게 설치 작업해 주시는데 얼마 왔을까, 비용?
저희가 이제 부가세 포함 100만 원에 작업했대.
100만 원.
예.
그러니까 어떤 차종인데 가능한 거죠?
이게 장점이 큰 차들은 뭐 저게 그 온수식 보일러를 달잖아요.
네네.
뭐 5kW의 온수식을 달면 되는데 공간이 없습니다. 이런 작은 차들은 그 큰 그 온수식 히터를 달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아, 네.
그래서 공기식 히터가 달려 있는데 저희는 아까 보시다시피 이게 그 하부 쪽에 달려 있으니까 공간을 하나 더 추가로 차지하지 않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공간 활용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고요.
네.
열 효율도 좋으니까 연료비도 적게 들고, 그리고 이 히터를 그 강하게 틀지 않으니까 히터의 수명에도 아마 영향이 있을 겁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일석이조 효과가 있는 겁니다. 버려지는 열을 회수해서 다시 재활용.
일석삼조.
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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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매트도 제공해 드리고요.
이렇게 설치하는데 100만 원. 아, 매트 제공까지.
예, 매트 제공해서 100만 원에 제공.
네, 100만 원에 설치해주고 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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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캠핑스타 춘천에 있는 캠핑스타에서 이렇게 전기장치 전문 회사인데 이렇게 개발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태양광 장치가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요것도 스타렉스인데 이 안에 여기 보시면 몇 암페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예, 팝업. 요게 450와트, 450와트요.
와트수가 450와트.
예, 팝업에는 450와트.
네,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천정에는 510와트요.
510와트.
예, 예.
네, 요거 설치해 주시는데 요것도 비용을 굉장히 저렴하게 만든 거죠?
예. 예, 부가세, 예, 부가세 포함해서 지금 110만 원에, 예.
아마 국내 최저가일 겁니다.
최저가지요.
네.
다른 수명이 짧은 뭐 6개월, 1년 가는 그 PVC 계열 가격보다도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해 주시는데 110만 원.
예, 110만 원. 예.
스타렉스 스타리아 기준인 거죠.
예, 스타리아 스타렉스 되고요.
네.
뭐 어떤 차종이든 이제 저희랑 협의하면 뭐 전 차종 다 가능합니다.
더 와트수 많게도 가능하죠. 공간만 있으면.
그렇죠. 저희가 지금 뭐 카운티에 3015와트까지 설치하니까요. 뭐 태양광에 대한 그 노하우는 저희를 능가할 수 있는 업체가 없죠. 예.
국내에 가장 알려진 전기 맛집입니다. <laughs> 그래서
예. 기본적으로 팝업 장치에는 450와트가 기본으로 깔리고요.
네.
그 다음에 팝업이 없는 데는 스타리아는 450와트, 스타렉스는 510와트가 예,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510와트까지. 네, 이렇게 해서 장착하는 시간 얼마나 걸리죠?
예. 시간은 미리 예약하시면 당일 아침 8시에 입고해서 오후 5시나 6시면 출고가 가능해집니다.
저 무시동 히터 열회수 장치는 얼마나 걸려요? 작업 장치.
그것도 하루입니다. 하루.
하루면 끝나요?
예, 하루 끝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미리 예약하시면 다 하루에 당일, 예.
굉장히 좋은 뉴스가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 텐데, 이게 전기 지게차잖아요.
예. 예. 예, 전기 지게차.
배터리로 움직이는 지게차인데 이 앞에 이상한 장치 갖다 놓으셨어요.
예. 그 저희가 이제 개발한 인산철 배터리를 이제 최적화시켜서 이제 저희가 인산철 배터리로 이제 전기 지게차를 구동하는 방식을.
전기 지게차가 보통 납산 배터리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전에는 이 납산 배터리가 다 깔려 있었죠.
여기 이쪽에. 네, 네.
근데 이제 인산철로 하면 그 보통 이제 그 납산 배터리로 하면 관리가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증류수를 많이 부어서 넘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안 부어서 마르기도 하고, 그래서 수명이 짧거든요.
네.
실제 사용하려고 하면 잘 사용을 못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전기만 꽂아서 충전만 하면 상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예, 좋은 장치입니다.
자, 한번 좀 보여주시죠. 실물 어떻습니까?
예.
네.
실물은 여기에 있는, 여기,
요게 사실은 요게 들어서 여기 뒤에 실는 거죠?
예. 그렇죠. 안에다 집어넣는 거죠.
이쪽에다가. 그래서 밖으로 빼놓으신 거죠? 복귀 이렇게 하시려고.
예. 아니, 저희가 지금 작업 중이라서 지금 테스트 하느라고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아, 파워는 어떻습니까? 바꿨을 때 뭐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파워는 훨씬 세죠.
아, 훨씬 세고.
예, 훨씬 세죠.
이게 암페어 수로 얼마 정도 들어가는 거죠?
암페어는 저희가 이제 납산 배터리로 하면 500암페어짜리를 인산철 배터리로 하면 280암페어면 충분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움직이시나요, 이게?
아, 움직이는 거예요.
네.
이제 저희가 이게 전기를 가장 많이 먹는 게 이게 틸팅이라 그래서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예, 올라가는 게 가장 전기를 많이 먹죠.
네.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 네.
지금 여기 보면 예.
지금 요 배터리로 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예, 이게 9.5kW, 194A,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9.5kW, 9.4kW. 네.
이게
자, 충전은 얼마나 걸릴까요? 이 상태로면?
충전은 뭐 기존 하니까 뭐 60A 같으면은 5시간. 예.
5시간 정도.
근데 기존 납산보다 훨씬 더 속도가 빠릅니다.
5시간 충전하면 얼마 정도 쓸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막 계속 움직이면, 지금 여기에 보면 이렇게 움직이면 뭐 지금 한 2시간.
네.
예. 근데 지게차가 이렇게 계속 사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동을 하는 거지, 이게 들고 내리고는 내릴 때는 전기를 안 먹고 들 때만 일단 딱 들면은 주행할 때는 전기가 많이 안 먹습니다.
네. 많이 없으니까.
이거 보시면 주행할 때는 전기를 굉장히 조금 먹습니다. 이게 주행할 때는 예. 뭐 1kW.
아, 그 정도.
예, 예. 이건 이제 뭐 빨리 간다고 해서 전기가 그렇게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기 지게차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대상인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교체 비용 배터리로
교체 비용은 48V 280A가 550만 원입니다. 예, 예, 예.
550만 원. 배터리 포함해서.
이 배터리, 예, 다 교체해서 이제 설치까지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게차 갖고 와야 돼요, 이쪽으로?
아니에요. 저희 배터리만 이제 떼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해서 갖다 설치해 드립니다.
그러면요? 네. 아, 설치해 주시고 배터리만 보내주시면 뭐 택배로 보내야 됩니까?
예, 예, 예. 예, 예. 제 화물차로
화물차로 보내주시면
전기 화물로 보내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가능합니까?
전국 어디든요.
아, 비용은
비용은 이제 48V 280A 기준으로 550만 원입니다.
550만 원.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전기 배터리로 가동되는 지게차는 다 해당되는 거죠?
예, 다 해당됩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 작업한 지도 벌써 한 3년 되니까요.
네.
뭐 굉장히 이제 인지도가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에 있는 캠핑스타의 전기 맛집으로 유명한 집이죠.
예, 캠핑카. 예. 예.
그래서 세 가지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예. 예.
무시동 히터, 폐열 회수 보일러, 그다음에 태양광 장치, 스타렉스 스타리아 설치해주는 작업 110만 원.
보일러. 예. 태양광. 예, 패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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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전기 지게차 배터리 교체, 인산철 배터리 교체 550만 원.
예. 전기 지게차. 전기 지게차 구동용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 교체로. 예, 예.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부연 설명하면 저희는 인산철 배터리를 캠핑카에 적용한 지가 벌써 언 10년이거든요.
네.
그 무상보증 기간이 10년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교체해서 지금 10년이 경과했고요. 10년 무상보증하는 업체는 아마 전 세계에서 저희밖에 없지 않냐 하는 그런 자부심도 있고요. 예, 좋은 배터리를 저렴하게, 비교적 저렴하게 잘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강원도 춘천의 캠핑스타였습니다.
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